완전한 복음 말씀 앞에서도 머뭇거리는 부분이 있습니다. 또 염려하고 또 내 생각, 내 동기를 계속 갖고 있는 이 부분이 정확한 복음으로 출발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이 땅에 살게 하시는 것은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시고자 하시는 일이 있단 말이에요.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절대로 다른 것으로는 안 된다. 지금까지 살았던 방식으로 살면 안 된다. 복음 말씀 먹고 살아라, 그 말입니다. 초대교회가 그 핍박과 어려움 속에서 왜 승리했느냐 하면은요, 날마다 하나님 말씀 제대로 먹었거든요. 그러니까 날마다 역사 일어났어요. 멸망과 저주의 세상에서 우리가 정말로 잘해야 될 것은 말씀 잘 먹고 사는 겁니다. 여러분, 진짜 큰 병이 뭔지 아십니까? 말씀 못 듣는 겁니다. 이거는요, 췌장암 걸린 것보다 더 무서운 병에 걸린 것이다. 알아야 됩니다. 지금도 교회 안에서는 구원에 대한 부분, 영적 부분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 관심 없고 그저 다른 이야기 하면서 수근수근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교회 안에 역사하는 메시지가 있어요. 종교 메시지, 사탄 메시지. 이거 이겨야 돼요. 그래서 예수님이 미리 말씀했죠. 이 종교에 대해서, 종교가 뭐냐? 강도다, 도둑놈이다. 하나님께 사람들이 뭘 해드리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 주도록 하는 것. 좋은 일 해서 내가 원하는 소원 성취하는 것. 그게 종교예요. 그래서 사탄은 성도가 구원받은 뒤에 복음으로 딱 뿌리 내리기 전에 가짜 복음, 종교를 가지고 사람을 속이는 존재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다른 거 할 거 없어요. 교회가 자꾸 다른 걸 하면 안 돼요, 여러분. 앞으로 우리는 중직자들과 함께 교회 안에 다른 것이 절대 자리 잡지 않도록 신경 써야 돼요. 우리가 신분이 세상에서 잘 먹고 잘 사는 신분이 아닙니다, 여러분. 그렇게 편안하게 되어지지가 않아요. 우리는 이 세상 살릴 군대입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이 불평하지 마세요. 여러분들이 지금 하나님께 최고 대우받은 겁니다. 뭐죠? 복음 말씀 제대로 받아 먹을 수 있는 그 대우받은 것이 최고 대우예요.
무조건 말씀 잘 먹으라고요. 말씀 잘 먹으면 그 다음에 이해가 됩니다. 그 다음에 확인됩니다. 이 말씀이 여러분들에게 금방 이해가 안 돼도 믿으면 돼요. 여러분들이 잘 보세요. 음식을 먹을 때, 아, 요거는 내 피가 될 거야. 아, 요거는 내 뼈가 될 거야. 그래가지고 알아서 먹습니까? 그냥 막 먹는 거야. 먹으면 들어가서 피가 되고 살이 되잖아요. 그런 원리예요. 말씀 그냥 잘 먹어요. 그냥 따지지 말고 잘 먹어요. 까탈 부리지 말고 잘 먹어요, 여러분. 여러분들이 말씀을 잘 먹고 나서요, 여러분들은 입에서 시대대대 없이 말씀이 나오면 돼요. 그냥 날마다 천국 제품 먹으시라고요. 그걸 제대로 먹고 나면 기도 제목이 딱 달라집니다. 내가 세운 기도 제목 싹 없어져. 그러면요, 모든 부분에 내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것이 응답으로 옵니다. 그거 가지고 말하면 돼요. 그거 가지고 말 안 해도 그냥 나타나요. 요셉이 막 떠들어서 전도한 게 아니에요. 불신자 눈이 보였어요. 여호와께서 함께 하시는 게 다 보였어요. 하나님께 여러분들은 ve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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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mportant person입니다.